오늘이 연중 제삼십삼 주일 수요일, 이제 연중 시기는 삼십사 주일로 이제 끝난다고 말씀드렸죠. 네, 그래서 이제 연말을 향해 다가가는 이 시점에 우리가 듣고 있는 이 복음도 또 저 독서도 이 깨어있으라와 함께 가는 그런 이제 맥락으로 이렇게 봐야 되는데, 또 그와 함께 심판에 대한 부분도 함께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그 독서에 나오는 요한 묵시록의 이, 이 내용 중에 거룩하시도다 이 부분은 우리가 미사 때도 이, 이 감사송에 함께 하고 있죠. <clears throat> 이 거룩하시도다는 삼중 찬미, 이제 천사들의 이 환호가 담겨 있는데, 이사야서 육 장 삼 절에도 이 거룩하시도다에 대한 부분이 나와요. 그리고 이 묵시록에 나오는 이 천사들의 거룩하시도다가 나오는데, 사실 우리들이 매일 드리는 이 미사가 우리들만의 미사, 지상의 미사로 거치는 것이 아니라 천상의 미사, 천상의 예배와 연결되어 있음을 또 이제 드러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들의 삶이 여기 지상에서만 끝나버리는, 우리들의 예배가 지상에서만 그 그쳐버리는 것이 아니라 천상의 예배와, 어, 이, 이 찬미와 함께 연동되어 있음을 우리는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. 예, 그런 뜻에서 심판이란 차원도, 어, 여기에서 끝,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새로운 시작, 이것이 아니고 여기에서와 함께 가는 이 연동됨을 이렇게 봐야 한다. 그러니까, 어, 우리들에게 주어져 있는 달란트, 어떤 능력, 재력, 이런 모든 것들이 내게 그냥 소극적으로 잘 보관하면 되지가 아니라 잘 개발해야 되는 것이죠. 잘 활용해야 되는 것이죠. 내게 주어져 있는 모든 것들이란 시간도 능력도 재화도 그 모든 것들이겠죠. 그야말로 그 모든 것들을 그냥 잘 지키는 것에서, 소극적으로 잘 지키는 것에서 그쳤으면 안 된다. 잘 활용해서 더 많은 것들을, 소출을, 열매들을 맺어라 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 봅니다. 예, 심판을 맞을 때에 우리들이 그, 어, 잘 보관함으로써 아이, 당당하게 떳떳하게 이렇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얼마나 활용 잘 하였느냐. 이제 이런 얘기도 하죠. 우리 모두는 우리 것이라고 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심지어는 생명까지도 내 것이라고 할 수, 주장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. 왜? 우리는 거저 받았으니까. 생명까지도 시간까지도 모든 것들을 내가 원해서 받은 건 없어요. 그러니까 거저 받은 것들을 잘 활용하는 관리자일 뿐이다.
내게 주어진 그 모든 것들이 내 자식이라고도 하지만은 내 생명 자체가 그런 것인데 이미 나에게 주어진 것, 이 모든 것들은 그저 내 것이라고 하기 부적절하지만 그러나 내게 맡겨진 모든 것들은 내가 잘 관리하라고 내게 맡겨진 관리자인 것이다. 그러니 그 잘, 내게 맡겨진 모든 것들을 잘 관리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맞지 않는가. 한편에서는 그 심판이라는 것이 다르지 않는 심판이 아닐까. 그러니까 얼만큼 그것을 잘 관리하였느냐에 대한 심판이 아닐까. 오늘 복음의 내용도 그와 함께 연결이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. 내게 주어진 그 모든 것들이 주님께서 거저 주신 모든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나의 그 모든 것들을 잘 관리하는 그 관리자로서의 우리를 생각하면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은총을 함께 청합시다. 아멘.